자, 박지원이 매주 월요일 오후 난 개무시 당했다. 자기가 월요일마다 무슨 회의할 때마다 말만 꺼내면 다 자기들을 자기 말도 안 듣고 무시했다 그러는데, 야, 이준석이만 해도, 야, 이준석이가 얘기를 하면 뭐 내가 볼 땐 다 뭐 헛소리인데, 그래도 이준석이가 말할 때는 그렇게 무시당하지는 않지 않았나? 응? 본인이 말을 하는데, 더군다나 어쨌든 당대표 권력을 쥐는 비대위원장인데, 비대위원장의 권력을 쥐고도 말을 하는데 남이 안 듣고 있다는 얘기는 본인이 개무시당할 수준의 말을 하니까 개무시당하는 거지. 인간이라는 게 들을 만한 얘기라면 다 들어요. 지금 볼래요? 난 보수인데, 어? 너 박지원이 네가 있는 정당 좀 민주당 지지자들이 네 말 듣냐 내 말 듣냐? 어? 내 말 왜 듣겠어? 들을만 하니까 듣겠지. 민주당 지지자들이 네 말 왜 안 들어? 들을만 하지 않으니까 안 듣는 거지. 들어서 그걸 갖고 실천하는 문제는 정말 다른 문제지만은 일단 듣는다니까. 들을만 얘기하면은 얼마나 헛소리를 많이 <laughs> 했으면은 아무도 안 듣겠어 그거. 자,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태블릿 조작 얘기하잖아. 다 들어. 민주당 지지자들도. 근데 그거 갖고 정말 진실을 갖고 싸우겠다 이렇게 하는 건 다른 문제지만은 맞는 얘기하면 듣긴 듣는다니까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본인이 반성을 해야 돼요. 내가 얼마나 무식하면은 이렇게 아무도 내 말 안 들어주지. 어? 근데 또 말 참 잘 들어주네 언론사들은. 어? 네 정당의 이 지지층들은 안 들어주는데 언론사들은 왜 이렇게 말을 잘 들어줘?